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십팔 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이 개신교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개신교인의 미디어 이용 실태 및 인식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기독교 콘텐츠 영향력 일 위는 유튜브였으며, 미디어 수용에 있어서는 언론사보다 목회자가 제공하는 뉴스를 더 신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가나안 성도 오십팔 퍼센트가 일상생활 속에서 기독교 콘텐츠를 거의 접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나 가나안 성도에 대한 재평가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천지로부터 지역과 가정, 삶의 현장을 지켜야 한다는 일념으로 모인 시민들이 일월 십이일 고양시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이날 발족식에는 심상정 의원과 홍정민 의원 등 정계는 물론 종교계와 시민단체 등이 대거 참여하여 이단 사이비 척결을 공동 목표로 뜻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결의문을 통해 이단 사이비의 잘못된 포교가 가정과 삶의 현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한다면서 지역사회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할 것을 천명했습니다. 칼빈 부흥사회가 일월 오일 새로남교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신년감사예배 및 하례회를 갖고 한국교회의 부흥을 위한 협력을 다짐했습니다. 환영사를 전한 조요한 목사는 우리의 연합을 통해 주님이 기뻐하실 줄 믿는다며 새해 더 활발한 교류로 한국교회의 부흥을 견인하는 칼빈 부흥사회가 되자고 인사했습니다. 이날 하례회에서는 총재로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있는 양교단 오정호 총회장과 김의식 총회장이 설교와 격려로 함께해 응원을 더했습니다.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대학교 이공이삼 학위 수여식이 일월 십일일 양재동 본교에서 개최됐습니다. 인사말을 전한 오덕교 총장은 여러분이 걸어가는 걸음걸음마다 우리 주님께서 손을 붙잡아 주셔서 여러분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욱 커가고 아름답게 열매 맺기를 기원한다고 축복했습니다. 횃불 트리니티는 횃불재단과 트리니티 복음주의 신학대학원이 파트너십으로 설립됐으며 졸업생들은 한국독립교회 선교단체연합회 카이캄에서 목사 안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가 일월 구일 이천이십사 년 신년 하례 예배를 드리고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로 시작했습니다. 신년사를 전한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는 겸손의 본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낮아짐과 섬김, 겸손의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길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한기총은 실행위를 열고 신현옥 목사 제명을 결의했으며 대표회장과 사무총장의 임기를 수정하는 등 정관을 일부 개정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구백십팔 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